제가 지금 충남 논산과 대전 사이에서 놀다가 지금 저는 불교 신자가 아닌데 그 친구가 거기에 또 음악회가 있다고 해서 그 근처에서 전 밥을 만나서 밥을 먹고 있어요. 초대받아서 절에 못 들어가고 저 절 싫어한다고. <laughs> 물론 교회도 싫어하지만. 그래서 금강이에요, 금강. 금강 줄기인데 금강 줄기 탑정호에 멋있죠? 물론 뭐 한강처럼 크진 않지만 그 충청도인데 충청도와 전라도를 잇는 이제 논산과 이제 익산 쪽으로 이어가는 것 같은데 저 강에 대해서 잘 몰라요. 뭐 바다는 아나? 바다는 알지. 내 고향이 안면도인데. <laughs> 이제 여기도 노을이 지는구나. 노을이 지네요. 뭐 서산 안면도만, 태안 안면도만 노을이 지는 게 아니더라고. 이게 노을이 다 있어. 이거는 스타벅스예요. 스타벅스. 금방 붕어찜하고 쏘가리 회 하나 먹었거든요. 저는 회를 인구가 많아서 회를 안 먹고 그냥 붕어찜만 먹었어요. 옛날에 쏘가리 회 많이 먹었어. 쏘가리 꺽지, 그 빠가사리 이런 거 많이 먹었어요. 민물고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장어는 모르겠는데. 장어를 먹어야 또 으쌰으쌰 또 힘을 쓰지. 으쌰으쌰. 묻지 마세요. 19금이에요. 물론 한 지붕 두 가족이라 쓸 일이 없지. 노을이 저게 약간 시간이 안 맞는데 한 시간 뒤에 왔으면 딱 맞네. 지금 시간이 6시 반 정도 됐는데 간판은 붕어마을이에요. 붕어마을. 예, 붕어찜하고 이제 메기매운탕 먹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보니까. 어죽 먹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요. 쏘가리 돈 많은 사람들 쏘가리 회도 먹고요. 쏘가리 회가 뭐 75,000원, 80,000원씩 하대. 아우. 난 그 돈으로 붕어찜 2개 먹겠다. 계백장군이 여기 살았다는 게 참 견훤 그 쓰레기 같은 견훤 왕은 나는 싫어하지만 저 후백제의 견훤왕은 싫어합니다. 옛날에 신라 왕과 공주들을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해코지했어요. 예. 더 이상 뭐 또 녹음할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죽여. 그냥 김유신이 백제한테 진 죄가 많으니까 안 갚으면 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김유신이 삼국통일을 하는 것은 오로지 당나라 소정방이를 불러서 사고 친 거거든. 그렇지. 지 힘으로 삼국통일을 한 게 아니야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것도 반은 사기지. 뭐. 자기들은 지략이라고 그러는데 지혜로운 전략이래. 그런 것 같지 않고 의로운 일은 아니지 뭐 어차피.
다 그 상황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네 인정은 하지만. <coughs> 위에 한번 볼까요? 충남 논산과 여기 어디죠? 옆에는 이제 논산 옆에 어디야? 예, 전라도 나오죠? 익산. 옛날 1위. 뭐 보석공예 단지 1위 있잖아요. 예. 더 들어가면 뭐 부안 나오고 뭐 부안 김제 뭐 이런 변산 나오잖아요. 또 오른쪽으로 쭉 가면 이제 충청도 서천, 대천, 보령, 뭐 홍성, 안면도 이렇게 나온다고. 예. 제 고향이 여기서 차로는 많이 멀지 않아요. 차로는 한 2시간 반이면 갈 것 같은데. 제가 보여주셔서 좋죠? 차비 안 들고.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나라 5대강 중에 하나를, 한 줄기를 보여드려서 좋잖아요. 에이? 물론 정통 금강 상류는 아니지만 한 줄기를 보신 거예요. 뭐 청풍호처럼 아름답진 않은데 하여튼 예, 예쁘네요. 예. 맞죠? 여기까지만 할게요. 팔 아파요. <laughs> 아, 핸드폰 무거워 이거. 이렇게 핸드폰이 뭘더라. 막걸리도 한 두 병 먹었더니 그냥 소주는 안 마셨어요. 왜 옛날에 약속한 게 있거든. 약속한 게 있어 옛날에. 다른 유튜버들하고 술 한 병만 먹겠다고. 여기까지 촬영할게요. 붕어마을. 예. 금강 하구에 하구. Thank you.